저희들 그냥 감을 잡아가는 거죠.
품질 관리가 전혀 안 돼요.
기본 갖추기부터 제일 먼저 우선이 돼야 됩니다.
그걸 꼭 지금 해야 되냐? 안 되지.
공사 기간이 많이 가는데.
꼭 옮겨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동시에
그 기초라는 게 너무 막연하다고.
뭐가 막연하노?
그럼 제시를 해봐요. 뭐 작업 속도의 능률이 향상된다든지.
결국 기초 다지기인데 우리가 한 해 두 해 하고 끝낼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기초라는 게 아니 이 말만 기초라는 게 너무 막연하잖아.
그게 아니라 잠시만.
왜냐면 바닥 공사를 많이 하게 되면 우리 기계들 다 뜯어내야 되는데 그 시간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비용도 생각해야죠. 정확히는 모르지. 근데
바닥 공사를 한다면 지난 30년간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던 공장을 한 달이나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samsung 위원들도 너무 열심히 해서 감동받았다. 우리가 생각도 못했던 걸 너무너무 잘 끄집어내서 잘하더라 아이가. 그렇게 우리가 너무 반대만 할 것이 아니고.
회사를 위한 최선의 결정이 무엇일까? 치열한 토론이 끝나질 않습니다. 다음 날 새벽. 신전무가 가마에 불을 지핍니다. 사라져가는 다른 기와 회사들을 보며 그 또한 회사의 변화를 갈망해 왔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저희만으로 이제 시야가 좁은 부분도 있고 저희가 어쨌든 장기적으로 가려면 아무래도 개선을 해야 될 부분을 좀 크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같은 마음으로 해야 되지 않나.
짜잔!
산청토기와 경영진과 스마트공장 위원들이 공사의 규모를 결정하는 마지막 회의 시간입니다.
저희 추진 전략은 원가 경쟁력을 강화하여 국내 마켓 쉐어 1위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현재 발굴이 총 98건이 되었는데 진행을 98건 모두 하기로 하였습니다. 점유율 100%입니다.
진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다 원합니다.
<laughs>
자,
같이 협업해서 충분히 100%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투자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불구하고 어떤 결정을 내주신 대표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상 킥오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달을 쉬었다는 것은 업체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도 되고 저희도 고맙기도 하고 이만큼 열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위원님들이 불찰 줘야 어떻게든지 혁신하고 빨리 끝내고 공사기간을 단축시켜서 이쪽 산청토기에 좀 도움이 될까.
드디어 산청토기와의 대변신, 그 첫날입니다.
안전하게 주의 잘 살피고 다치지 말고.
공사를 위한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가장 큰 설비를 꺼내는 것으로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케이, 그대로.
30년간의 먼지와 기름이 엉겨붙은 나사를 풀고 바닥에서 기계를 떼어내는 일. 모두가 달라붙어 힘을 쏟고 있습니다.
즐겁죠. 이게 말 그대로 30년 묵은 때를 벗겨낸다는 심정으로 하면 얼마나 좋아요.
30년 묵은 때를 완전히 벗기는 일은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구석구석 정리해야 할 것들이 수두룩합니다.
내 시계가 오늘 삼겹살 먹어야 되겠다.
의원님 이런 생각외로 손을 긋고 팔을 긋고 하니까 창피해서 내가 미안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의원님 죄송해요.
대표님이 이제 이거 미기 놓고 또 이제 저거 이야기하는데, 바꿔 얘기하는데.
바꿔말하고.
미리 다 먹게.
잘 먹겠습니다.
함께 고생하면 할수록 마음은 더 가까워집니다. 공장의 안과 밖을 가리지 않고 바닥을 완전히 갈아엎는 대공사가 시작됩니다. 바닥의 흙을 제거하고 콘크리트를 타설해 평탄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속전속결로 페인트 작업까지 마치니 흙으로 가득 찼던 바닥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앞으로 이 공장이 아마 지금보다는 완전히 색다른 공장이 될 거야. 완전한 그 다른 공장이 될 겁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복병, 비가 내립니다. 비로 인한 공사 지연에 신전무의 속이 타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지금 비 오는 것 때문에 한 3, 4일 정도 작업이 늦춰져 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있죠.
빗속에서 팔을 걷어붙이고 작업을 돕는 박경용 위원. 위원들은 비가 와도 할 수 있는 일을 함께 찾기 시작합니다.
닦으면 좋긴 한데. 세척기 타왔대. 이거 지어지더라고, 이거.
야, 이번 주 중으로 마무리해야 돼. 빨리빨리 합시다.
공장을 멈추는 동안 매출에 큰 타격이 발생하는 만큼 공장 가동을 하루라도 앞당기기 위한 스마트 공장 위원들의 손길이 바쁩니다.
우리 여기 활동하는 기간 동안은 여기 있는 직원들이라고요.
삼성에서 나와서 정기적으로 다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개찐해서 있어야 되겠나.
내 공장처럼 일하는 스마트 공장 위원들의 모습이 변화를 이끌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산청토기와의 원가 파악을 위해 공장을 둘러보고 있는 김장현 위원.
이번 스마트 공장을 하게 되면서 한 개를 만들 때 얼마큼 얘가 들어가고 그 킬로그램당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배분을 해가지고 원재료비하고 이제 재료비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산출하게 되었습니다.
30년 공장 역사상 처음으로 제대로 된 원가 분석이 이뤄졌습니다.
예.
예, 원가를 산출했는데 기와 한 개당 가격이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원가가 높습니까?
아, 큰일 났네. 이렇게 높으나.